네, 냥이를 입양하러 가는 길. 광주시라는데 상당히 저 시골길입니다. 곤지암읍 이산리. 예, 이 산길 지나서 지금 오백십 미터 남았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오백십 미터. 이선. 어? 이게 어디예요, 이제? 어우, 완전 여기 동물 키우기 딱 좋은데. 어우, 예. 블록이 조심하시고. 어우, 여기 새끼 뭐 죽었나? 아유, 야, 좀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야, 이건 뭐 완전 시골이네. 어우, 석장 전수관도 있네. 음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음. 네, 이게 좌회전, 좌회전. 어, 칠백이십 미터로 또 늘었네. 어떻게 된 거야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미로,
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미로에 빠진 듯. 네. 네, 스톱. 여기서 좌회전. 어, 네. 위험하네, 위험해.
육백 미터, 육백 미터 남았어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